안녕하세요, 샤이텐션입니다. 오늘은 스컬판다의 시티 오브 나이트 시리즈를 가져왔습니다.
이자는 매우 신이 났다.
예! 예! 저는 온라인 구매를 시도를 했는데 제가 살짝 헤매는 일 분 동안 바로 품절이 되더라고요. 다행히도 미리 부탁해 두었던 동생이 성공을 해서 데려올 수 있게 되었습니다. 케이스는 이렇게 생겼고요. 비닐은 미리 뜯어놓은 상태입니다. 여기가 살짝 찌그러진 채로 왔는데 안에 내용물이 다치지 않았을지 조금 걱정입니다.
불안감이 엄습해온다.
이번 시리즈의 시크릿은 요 밤의 수호자인데요. 굉장히 개성이 강한 친구라서 마음에 듭니다. 저는 이번에 꼭 요 시크릿을 뽑고 싶습니다. 그래서 <laughs> 굳이 지금 이 중에서 누군가 나오지 말아야 한다면 아 정말 어렵긴 한데 이 친구가 안 나왔으면 좋겠어요. 배달원, I'm Squirrel Delivery. 죄송합니다. 자, 그러면 저는 과연 시크릿을 뽑을 수 있을지 같이 개봉해볼까요? 어? 첫 번째 스컬판다는 어떤 친구가 나올지. 제발 시크릿. 하나, 둘, 셋. 아! 아! 와, 이쁘다. 소녀가 나왔습니다. 오, 와, 이거 학생복이죠? 반창고도 하고 있고 살짝은 사춘기를 겪고 있는지 여드름도 갖고 있는 것 같아요. 머리는 이렇게 노란색과 오렌지색으로 투톤 염색을 했고 뒷모습은 이렇게 생겼고요. 오, 이게 뭐죠? 신발인가 봐요. 이렇게 하는 건가? 오, 운동화를 신었을 때는 이런 느낌입니다. 아, 너무 귀엽다. 이 운동화도 말랑말랑한 재질이라서 쉽게 운동화를 신겨줄 수 있습니다. 짠! 카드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여기 이렇게 게임기 같이 해놨네요. <laughs> 뒷모습은 이렇게 생겼고요.
칫, 들켰나?
두 번째 뜯어보겠습니다. One, two, three. 아! 얘가 누구야? I'm 디제이 player.
우,
와우, 센 언니 나왔습니다. 머리에는 다슬기가 꽂혀 있고요. 약간 다크서클이 있는 듯한 눈두덩이에 민트색 렌즈를 끼고 있습니다. 제가 참 민트색 좋아하는데요. 여기 입술에는 피어싱도 하고 있고 굉장히 힙한 후드 집업을 입고 있습니다.
어쩌라고.
약간 세 보이는 것이 스우파 언니들 생각나네요. 헤이. 카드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세 번째입니다. 제발. 이제 본 건데 여기 뚜껑에 시간도 이렇게 표현이 되어 있네요. 어, 와, 이쁘다! 이 친구의 이름은 경호원입니다. 오, 이걸로 막 사람들 패는 건가? 눈썹에 피어싱을 하고 있고 보라색 주근깨를 살짝 가지고 있네요. 머리 색깔 표현이 너무 예쁩니다. 살짝 이렇게 펄이 들어간 느낌? 눈 렌즈도 보라색을 끼고 있고요. 입술도 보라색. 얘는 기저귀도 보라색이에요. 심지어 펄 들어간 고급 기저귀입니다. 이렇게 펄 느낌의 스타킹도 신었고요. 신발도 보라색 펄 느낌입니다. 와, 너무 예쁘다. 이 보라색 케이프에는 꽃무늬가 들어가 있습니다. 손에는 너클을 끼고 있네요. 이현이한테 한 방 맞으면 코피 빵 하겠는데? 오른쪽 다리는 스타킹을 신지 않았어요. 카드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와, 여기에 맞으면 진짜 아프겠다. 네 번째 가보겠습니다. 어? 어? 흡! 아, 배달원.
원하지 않은 녀석이 나왔다.
와, 배달원이 나왔습니다. 제 상자에는 분명히 시크릿이 들어있을 텐데, 어, 시크릿 대신에 이제, 어, 안 만났으면 하는 친구가 나왔네요. 아하, 그랬구나. 이 친구가 나와 인연이 되었구나. 아, <laughs> 배달의 민족 주문, 배달의 민족 주문.
배민원 주문이라 빨리 가야 한다.
카드입니다. 도리로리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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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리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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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리 도리 도리리.
미안하니까 입브금을 해준다.
다섯 번째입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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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쁘다! 명상가가 나왔습니다. 오, 흰색 베레모를 쓰고, 어, 이 친구 너무 예쁘다. 와, 이 친구는 옷 디테일이 너무 좋아요. 긴 아우터를 입고 있고요. 이 아우터도 약간의 펄감이 들어가 있습니다. 뒤에 이렇게 스컬판다라고 써있고, 옷이 살짝 어깨를 섹시하게 드러내며 내려간 이 주름 잡힌 것과 느낌이 굉장히 좋습니다. 이렇게 체인으로 나비 목걸이도 하고 있고, 와, 이 친구 메이크업 장인인데요? <laughs> 신발은 연보라색에 흰색 포인트가 되어 있고요. 근데 얘가 왜 명상가지? 옷 스타일은 전혀 명상하는 것 같지 않지만 명상가입니다. 아무튼 그렇습니다. 이 친구 손바닥 너무 귀엽습니다. <laughs> 카드는 요렇게 생겼고요. 음.
여섯 번째 가보겠습니다. 핫, 차, 파, 빵. 와, 와, 얘 고양이였나? 맞네요, 고양이. 이 친구는 전체적으로 노랑노랑하고 옷에 이렇게 달려있는 장신구 디테일이 좋습니다. 안에는 이런 모습입니다. 얘는 부츠를 신고 있네요. <laughs> 여기 양젤리 무늬로 그려져 있고 자세히 보면 입술에 이빨이 조금씩 튀어나와 있어요. 이 머리 보니까 스우파에 나왔던 나치카의 가비 언니가 생각나네요. 또 헤이 헤이 이 머리로 화려하게 상모 돌리기 같은 걸 하시던데 기억이 납니다. 카드입니다. 자, 이제 절반 왔는데요. 절반도 열심히 개봉을 해보겠습니다. 하! 하! 파! 와! 와, 얘 뭐야? 공주가 나왔습니다. 얘가 지금 마치 움직이고 있고 그 움직임에 따라서 관성의 법칙으로다가 이 목걸이 비주가 움직이는 듯한 그런 느낌입니다. 오, 분홍색 장갑을 끼고 있고 팔찌도 하고 있습니다. 아주 섹시한 스타킹을 신고 있습니다. 약간 얼굴에도 펄감이 있는 것 같습니다. 옆모습은 이렇게 생겼고요. 뒷모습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쪽 옆모습은 또 분홍색 머리라서 느낌이 다르네요. 카드입니다. 크, 공주 이쁘다. 자, 여덟 번째 가보겠습니다. 하, 차, 파. 오! 와, 너무 이쁘다. 우와, 이 모자 디테일 좀 보세요. 음, 여행가가 나왔습니다. 블랙과 형광연두의 조합이네요. 음, 요 매력점. 이 구슬은 굉장히 투명한데 약간 연두빛이 돕니다. 아까 소녀 같은 경우는 소매가 길어서 손이 소매 안에 들어가 있었는데 얘는 요 소매 안에 손도 빼꼼 나와 있어요. 뒷모습 볼까요? 음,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거 먼지가 있네? 판다라고 쓰여 있네요. 형광연두 기저귀를 <laughs> 차고 있고 같은 색상 스키마로 신발을 신고 있습니다. 요 머리 따은 것도 너무 예쁘다. 짠! 카드는 요렇게 생겼습니다. Traveler. 음, 하하.
왜 이러는 걸까요?
여행 가고 싶네요.
후, 네 개가 남았습니다. 어? 과연 뿅! 아, 가수가 나왔습니다. 부채를 들려주겠습니다. 음, 이 가수는 에이아이 컨셉인가 봐요. 요 입 주변 보면은 얘가 입을 벌리면 로봇처럼 이렇게 열릴 것 같죠? 그리고 요 팔에도 약간 그 로봇의 절개 부분이 표현되어 있고 요 손까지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에이아이 가수인 듯. 퍼 목도리를 하고 있는 이 느낌이 굉장히 귀엽고 여기에는 장미 모양의 장신구를 달고 있네요. 머리도 굉장히 세팅된 느낌이고 화려합니다. 모르긴 몰라도 여기를 떼 누르면 얘가 이제 노래를 하지 않을까 하는 상상을 합니다. 뒷모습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그라데이션이 들어가 있고 펄 느낌이 들어가 있습니다. 피부 톤이 정말 에이아이 같이 어, 생기가 없어요. 잘 보면 얘가 이렇게 불그스름한 메이크업을 했는데도 이 여행가랑 비교해보면 피부톤이 생기가 확실히 없어 보입니다. 그런 디테일까지 챙겼네요. 부채에 구멍도 이렇게 다 들어가 있어요. 얘는 일러스트보다 실물이 낫네요.
참았어야 했는데 참지 못했다.
자, 이제 세 개가 남아있습니다. 이 중에 시크릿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겉 포장이 찌그러져 있더니 역시 이 안에 내용물도 지금 이렇게 찌그러져 있어요. 얘 먼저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불안함에 진심 모드가 되었다. 왜 슬픈 예감은 틀린 적이 없나.
이거 보세요. 얘가 원래 이렇게 붙어 있어야 되는 건데, 와, 얘 지금 메인 친구인데, 어허, 허허, 와, 와하하, 어, 이거 아니지.
뿌뿌뿌뿌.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아, 이거 어떡하죠? <laughs> 하하. 자, 안경 벗기고 한번 봐보겠습니다. 얘가 집행인이라는 친구인데, 근데 너무 예뻐가지고 이 안경 낀 것도 그렇고, 그래서 사실 시크릿도 시크릿이지만 얘를 좀 기대를 했었어요. 되게 속상하긴 하지만. <laughs> 자, 굉장히 매혹적인 눈을 가지고 있고요. 빨간색으로 브릿지 염색을 하셨네요. 여기 이런 기계적인 사이버 펑키한 느낌 좋습니다. 네, 좋고요. 어, 여기 팔도 기계팔 느낌 좋습니다. 아, 네. 어, 음, 머리에는 이렇게 찹스틱을 꽂고 있고요. 아, <laughs> 안경 씌워줘 보겠습니다.
자, 제가 고정했어요. 이렇게 생겼네요. 이 안경을 끼니까 이 친구의 눈이 진짜로 작아 보이네요. 그죠? <laughs>
무리를 일으켜 죄송합니다.
카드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제 두 개 남았습니다. 그래도 힘을 내서 마지막까지 하! 하! 이 친구도 진짜 기대 많이 했었는데, 오, 너무 예쁘다.
억지 텐션 아닙니다.
오, 탐색가입니다. 근데 이게 맞는 건가요? 이 테가 눈 가운데에 있는데 안경의 위치가 조금 이상하긴 하지만요. 역시 색감이 너무 좋습니다. 눈에는 하늘색 렌즈를 끼고 있고 머리에는 컬이 들어간 친구고 양갈래로 머리가 튀어나와 있네요. <laughs> 귀여워라. 신발도 이제 하늘색 신발이고 발바닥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 친구의 옆모습은 이렇게 생겼고요. 뒷모습입니다. 이렇게 손 쪽으로 갈수록 빨갛게 손 시린 느낌. 카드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자, 마지막입니다. 오늘은 뭔가 운이 안 좋기 때문에, 어, 시크릿은 기대도 안 하고요. 뽕! 빵! 댄서입니다. 예! 와, 근데 아까 파손도 있고 시크릿도 안 나와서 기분이 <laughs> 기분이 좋은 상태는 아니지만, 어, 이 친구도 굉장히 예쁩니다. 안에 이렇게 반짝반짝 반짝이가 들어가 있어요. 오, 얘 너무 예쁜데? 네이비와 핫핑크의 조합입니다. 별 모양 점도 있고 이렇게 투톤으로 염색도 했고 얘야말로 스우파잖아.
이자는 클리셰의 덩어리다.
헤이, 헤이. 옷은 자세히 보면 바니걸 같은 그런 옷을 입고 있어요. 뒤에 이렇게 리본도 달려 있고요. 음, 너무 예쁘다. 핫핑크에 팔토시를 하고 있습니다. 신발도 핫핑크, 뒷모습, 왼쪽 옆모습, 짠! 오, 기대 이상인데 카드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자, 오늘은 스컬판다 시티 오브 나이트 시리즈를 개봉해봤는데요. 시크릿도 안 나오고 파손된 것도 있었지만 그래도 반가운 친구들을 만나게 돼서 즐거운 시간이었습니다. 마음에 드는 애들을 뽑자면 요 댄서 친구랑 여행가입니다. 이 두 개가 저는 굉장히 마음에 듭니다. 제 취향 저격. 여러분은 어떤 친구들이 제일 마음에 드시나요? 그럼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여기까지 보신 분들 성공하실 거예요. 다음에 또 만나요. 제발.